오십 대 이후 급격히 늘어나는 당뇨병. 하지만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혈관질환, 신경 손상, 그리고 신부전의 주요 원인이죠. 무서운 점은 증상이 없을 때도 몸속에서는 합병증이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발병 위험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식단. 첫째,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을 섭취하세요. 현미, 귀리, 채소, 콩류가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흰빵, 설탕, 과자처럼 정제 탄수화물은 줄이세요. 운동. 둘째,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근육량이 늘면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아령, 스쿼트, 밴드 운동을 주 이, 삼 회 실천해보세요. 정기검진. 셋째, 정기검진으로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를 확인하세요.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은 꼭 체크해야 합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오늘부터 식단과 운동, 검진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당뇨병을 막는 하루가 여러분의 십 년 후 건강을 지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정보 받아가세요.